장두식입니다. 최근 글로벌 투자 이민 컨설팅 업체가 발표한 2024년 부의 이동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은 2024년 그 연말까지 그 1200명의 백만장자가 해외로 유출돼 세계 4위를 차지할 것으로 조사가 됐다. 이는 2023년 800명보다 50%나 늘어난 수치다. 그만큼 단기간에 유출 속도가 빨라진 것이다. 한국 부유층이 소위 탈조선을 택하는 이유는 무엇일까? 국내 대표 투자 이민 컨설팅 업체 셀레나 이민의 최여경 대표는 과도한 상속 증여세 부담을 가장 큰 원인으로 또 지목했다. 한국은 상속세 최고 세율이 50%로 일본의 55%에 이어 OECD 국가 중에서 두 번째로 높다. OECD 평균 25%도 크게 웃돈다. 반면 자녀 교육이나 취업 면에서 매력이 높은 미국의 경우 상속 증여세에 과감한 통합세액 공제를 하고 있다. 부부를 합치면 공제액이 우리 돈 약 350억 원에 달한다. 최 대표는 한국에서 물려주고 싶은 재산의 반을 세금으로 떼야 하는데 이는 그 미국 영주권을 획득하면 이거를 또 아낄 수 있으니 당연히 매력적일 수밖에 없다면서 투자 이민에 드는 80만 달러의 비용조차 5년 뒤에는 거의 돌려받을 가능성이 또 크고 설사 못 받는다고 해도 한국에서 내야 할 세금에 비하면은 아주 미비한 수준이기 때문에 투자 이민에 굉장히 적극적이라고 또 했다. 특히 은퇴 이민도 늘어나는 추세다. 최 대표는 미국에서 공부한 자녀가 현지에서 수월하게 취업, 대학원 진학 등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한 목적으로 부모가 급히 미국의 그 영주권 취득을 알아보는 사례도 많다고 말했다. 여기에 요즘 은퇴자들은 해외 경험이 많고 거부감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민에 대한 생각도 열려 있는 편이다. 최 대표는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 중엔 외국에서 한 번쯤 살아보고 싶다는 로망을 가진 분들도 많다고 말했다. 한국에서의 삶의 기반을 모두 버리고 떠나는 것이지만 크게 두려움을 갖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다. 예, 이 이야기는 김은정 기자가 올려준 그 기사 내용입니다.